자, 여러분 연구직 공무원이죠. 연구직 공무원 아니신 분? 다 연구직 공무원이죠. 연구직 공무원은요, 자연현상에 여러분의 노력을 보태서 우리 국민과 농업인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뭔가를 만들어내는 또는 뭔가 연구를 하는 사람들이 연구직이에요. 물론 여러분은 연구직이기에 앞서서 대한민국 공무원이에요. 법과 제도 내에서 여러분이 움직여져야 돼요. 절대로 여기를 벗어날 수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 지금 박사학위 있는 분도 있고 없는 분도 있겠지만은 박사학위 있다고 해서 내 전공만 하겠다. 그건 아마추어예요. 오늘 아침에도 청장님이 회의 시간에 말씀하셨지만은 박사학위가 있다는 것은 독자적으로 연구를 해봤다는 자격증이에요. 내가 이 분야를 연구했기 때문에 이 분야만 연구해야 한다. 이건 정말 바보들이에요. 한번 연구해봤으니까 그걸 기본으로 해가지고 다른 것도 연구하면 돼요. 어쨌든 연구직 공무원은 일을 하라고 정부에서 임명을 했어요, 여러분을. 자, 제가 생각한 연구직 공무원은요, 이건 기본이에요. 이건 기본이고, 여러분들이 직장이 여기잖아요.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행복을 찾아 나가야 하는데, 여러분이 행복을 찾아 나갈 때 권력과 부를 여러분이 생각하는 행복의 기준으로 보는 사람은 연구직에 오면 안 돼요. 굉장히 힘들어요. 연구직은 열심히 연구할 생각을 해야 하는데, 어떻게 하려면은 빨리 승진하고 빨리 과장이 되고 빨리 부장되고 원장되고 이 권력을 잡을까 생각하면 그 스트레스 받아서 못 살아요. 주위에서 많이 봐요, 그런 사람들. 여러분, 부하고도 굉장히 거리가 멀어요. 우리나라는요, 4급 이상 과장들은 다 그 재산 등록을 하게 돼 있거든요. 그리고 4급이 아니고 9급일지라도 회계직 공무원은 다 재산을 등록하도록 돼 있는데, 전 부처별 그 통계가 나와 있어요. 농촌진흥청 직원들이 제일 가난해요. 제일 가난해요. 왜? 연구직은 내가 받는 월급 가지고는 재산을 불릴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연구직뿐만이 아니고 공무원은. 더군다나 예전에는 강의라도 많이 나갔지만 요즘 강의도 제대로 못 나가요. 그러니까 행복의 기준을 여러분이 다시 생각을 해야 돼요. 정말 권력과 부에 있다. 그러면 지금이라도 빨리 가세요.